안녕하세요.
욕을 못하니까 또 태훈이 형이 이거 하면.
그렇지.
어. 이게 왜 초가 왜 세 개인지 알아맞혀보라고.
여러분, 촛불은 큰 거 세 개예요.
이제 곧, 이제 곧 선언이다. 이거야?
<laughs> 내가 한 거 아니야.
이 새끼, 씨.
얘가 샀어.
어, 아이.
어?
아이.
역시,
야, 아니야. 선풍기, 선풍기, 선풍기 봐봐. 선풍기 봐봐.
정씨.
종국이, 종국이가 댓글 달았다. 못 가서 미안하대.
자, 노래 부르자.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우울해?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사랑하는 해운 생일 축하합니다.
촛불 불어도.
야, 좀, 야, 좀 더, 좀, 활기차게 해봐, 활기차게.
아, 다 꺼진다, 이거.
야, 성민아, 네가 들고 있어.
아.
태훈이 형 촛불 부는 거 찍어줘.
야, 라이터 줘봐.
촛불 그냥 불어버려.
우리 둘이 같이 놀자.
아, 그래?
불었어?
아니, 아니야. 정우 형, 정우 형, 정우 형도 같이 불어.
이거, 이거.
형도 생일이었으니까.
아, 나는 케이크 불었는데? 야, 노래 불러.
시.
아, 아따가, 씨. 아따가, 씨. 뜨거워. 아,
네, 생일, 자, 이제 정우 형 거 생일 축하 부르자.
아니야, 하지 마.
네, 너.
생일 축하합니다.
너. 아이씨.
사랑하는 생일 축하. 자, 이제 둘이 같이 불어. 둘이 같이 불어.
아, 둘이 같이 불러.
둘,
아. 먹어. 내가 촬영해줄게, 내가. 지금, 우태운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 아. 여기 어디죠? 우리가 지금 제주도에 와 있죠?
제주도에 갔죠.
제주도에 와 있죠? 공포의 제주도라고 할 수 있겠죠?
제주도는 날씨가 완전 여름이네요.
예, 아, 여기 너무 더워요. 태훈 씨 어때요? 오랜만에 그래도 제주도 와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
기분 좋죠?
네, 너무 덥고 너무 좋아요.
밖에, 밖에 바다 보여요?
밖에 물이 너무 좋아요. 바닷물. 바닷물이 너무 좋아요. 밖에.
너무 좋죠?
네.
아, 솔직히 내가 좀 선, 선택 잘했어, 장소 선택. 성민 씨, 태훈이 형 생일인데 오늘 제주도 온 기, 기분이 어때요?
사실
네, 당일치기로 왔잖아요, 우리.
옛날에 같이 살 때는 이렇게 우리가 지금은 이렇게 각자 나눠져서 각자 길을 걷고 있지만 이제 옛날에 같이 살 때는 그 이걸 좀 소중하다고 생각을 하지 못하고 좀 의미 없이 보내왔던 것 같은데 이렇게 우리가 이런 자리를 오랜만에 한 번씩 이렇게 갖다 보니까 좀 더 소중했다고 생각이.
네. 그쵸? 음. 아, 예. 그쵸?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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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정우 형, 태훈이 형 생일인데, 아, 형도 생일이었잖아요. 기분 어때요?
네, 지났죠.
기분 어때요?
오늘 연기쌤한테 혼나서 우울해요.
아, 그래요? 그래도 제주도 왔잖아요. 우리 지금 제주도잖아요. 기분 좋죠?
네.
제주 흑돼지집이 뭐 맛있다고? 아. 태훈이 형 생일 축하 한마디 해줘요.
태훈아. 아이.
태훈이 형 생일 축하 한마디 해줘요.
아이씨.
태훈아. 생일 축하하고 항상 같이 걷자.
오.
어, 나 이런 게 제일 싫어.
오, 오글거려.
나 이런 거 너무 싫어해. 나 이렇게 오글거리는 거 너무 싫어해.
아, 미치겠다.
알잖아.
아, 아, 그래도 형, 형도, 형도 한마디 해줘야지. 정우 형한테.
그냥 오래오래 이렇게 같이 그런 수월한 관계 이렇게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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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겁나 오글거리면서.
아, 그래요?
지금 안 오글거리는
너무, 너무 오글거렸어. 너는 지금 답도 안 났어.
같이 걷자 오버였냐?
어?
같이 걷자 조금 좀 그랬어.
같이 걷자 오버였어. 너랑 걷기가 싫어 같이. 뭔지 알지?
오케이.
오케이.
음, 나, 나도 말 한마디 해야 되는데.
오케이.
예. 태훈이 형 생일 축하하고, 음, 정우 형도 생일 축하하고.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런 식으로 계속 하면은 내가 아빠한테 이럴 거야.
알았어, 알았어. 아빠한테. 아, 알았어, 알았어.
우리 아빠 뭐 하는 사람인지 알지?
알지, 알지, 알지. 우리 아빠 뭐하는 사람인지 알지.
무슨, 아, 태훈이 형 오늘 수염을 안 깎아가지고 제가, 음, 아무튼 저는 항상 태훈이 형이랑 정우 형이랑 성민이랑 이렇게 멤버들이랑 같이 있는 거 너무 행복하고, 종국이, 종국이 오늘 못 와가지고, 아, 종국이 왜 못 왔죠?
예. 그치.
우리 제주도인데.
어디가 어떻게?
종국이 어디 갔지?
그러니까.
아, 종국이 분명 친구들이랑 놀러 간다 그랬거든?
이게, 어, 나도 궁금해.
어, 근데 우리가 지금, 지금 네 명이 만났잖아, 종국아.
음. 절대 아니야, 절대 아니야. 절대 아니야.
종국아, 듣고 있니? 우리 지금 네 명 만났잖아. 우리가 얘기하는 거는 넌 일본이야.
음, 달라.
넌 놀러 갔어.
넌 일본에 있어.
<laughs> 기정사실인디?
이 샹놈의 새끼야. 어, 기정사실이지.
어, 오케이. 무튼, 잠깐만.
여러분들, 저의 생일 즐겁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 제주도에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주도 와요, 제주도. 제주도 오면 저희 볼 수 있어요.
잘 안 들려. 네 말 한마디
제주도 어디죠, 형, 여기?
여기가 도라로 아니야.
서기, 서귀포시, 서귀포시.
혹시 감귤.
감귤, 뭐.
감귤이지, 도라로만.
그치.
예.
밖에 보면은 바다가 아주 이뻐요.
물이 좋아요.
응.
어쨌든 여러분들 뭐냐, 정우? 너 뭐하냐? <laughs> 어?
너 거 보고 있는데?
아, 그래? 어쨌든 다음에 또 같이 뵙길 바라겠습니다. 뿅!
침대에 못 자면 이불이 없으니.